나이가 들수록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끼는 외로움은 생각보다 더 크게 다가옵니다. 세월은 흘러 어느덧 자녀들이 다 커서 제각각의 삶을 살게 되고 부모는 홀로 남겨진 듯한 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 되어도 집 안에 울려 퍼지는 웃음소리는 짧고 이내 자녀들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남는 건 고요함과 허전함뿐입니다. 부모의 마음은 여전히 자식을 향해 있는데 자식들은 점점 바쁘다는 이유로 거리를 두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자식들이 부모에게서 멀어지는 이유는 부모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이 지나치게 표현되는 방식 혹은 잘못된 습관 때문에 자식들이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억지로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가까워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즉, 사랑의 표현이 어떻게 전달되는가에 따라 거리는 좁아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연구와 실제 경험들이 말해줍니다. 존중받는 부모는 특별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그 공통점은 크게 네 가지로 정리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사랑이 깊어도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 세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즉 해야 할 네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자식과 부모의 관계는 놀랍도록 달라질 것입니다. 먼저 부모가 지켜야 할 네 가지 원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입니다. 자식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때로 지나치게 앞서 나가서 자식의 인생을 대신 결정하려고 합니다. 어떤 대학에 가야 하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하고, 언제 결혼해야 하고, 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놓고 자식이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인간에게는 누구나 자율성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이 선택하고 싶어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강제로 끌고 가면 저항하게 됩니다. 억지로 시키는 일에는 마음이 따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이 열립니다. 같은 일이라도 내가 선택했다고 느끼면 기꺼이 하게 되고 남이 시킨다고 느끼면 하기 싫어집니다. 이것은 어른이나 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식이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을 보여주고 그 중에서 자식이 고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 눈에는 더 좋은 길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식이 어떤 길을 가든 그 선택을 믿어준다는 마음, 그 안에서 지지한다는 태도가 관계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내가 정해줄게가 아니라 네가 정하는 걸 나는 믿는다는 말이 자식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말 속에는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네가 충분히 현명하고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받은 자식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게 됩니다. 자유를 줄 때 부모와 자식은 오히려 더 가까워집니다. 자유를 주면 멀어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통제하려 할수록 저항하고 멀어지고 자유를 줄수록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자식이 부모를 찾아오고 싶어하는 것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정받고 지지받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는 인정입니다. 인정은 평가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평가는 결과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점수가 몇 점인지, 등수가 몇 등인지, 월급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로 좋고 나쁨을 가리는 것이 평가입니다. 하지만 인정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와 그가 기울인 노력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 깊은 곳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누군가 나를 알아봐 주기를, 내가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사람은 무기력해지거나 반항하게 됩니다. 왜 이것밖에 못했느냐라는 말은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이 말 속에는 결과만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과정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노력했는지는 상관없고 오직 결과만 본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은 자식은 자신이 인정받지 못했다고 느낍니다. 아무리 애써도 소용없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반대로 고생 많았다, 네가 최선을 다한 걸 안다라는 말은 자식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이 말은 결과보다는 과정을 봐준다는 의미입니다. 네가 얼마나 애썼는지 내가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말을 들은 자식은 비록 이번에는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다시 도전해볼 마음이 생깁니다. 인정은 자식을 더 큰 도전으로 이끌어줍니다. 인정받는 사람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결과와 상관없이 자신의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인정해줄 때 자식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잘했을 때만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축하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과정에서 흘린 땀과 노력을 알아주는 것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인정입니다. 세 번째는 신뢰입니다. 신뢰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면서 행동은 의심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은 금방 알아챕니다. 신뢰는 말투와 태도 속에 드러나야 합니다.
진짜 믿는 마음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자식을 감시하거나 의심하는 태도는 곧 불신의 신호입니다. 어디 갔다 왔는지 일일이 캐묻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계속 확인하고 친구들과 무슨 이야기를 나누는지 알아보려 하는 것은 모두 불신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물론 걱정이 되고 궁금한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들이 자식에게는 믿지 못한다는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불신을 받은 사람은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자꾸 의심받으니까 자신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했는데 또 다른 것을 캐묻고 사실대로 말했는데 또 의심하면 점점 말하기 싫어집니다. 그러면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부모는 더 많이 알려고 하고 자식은 더 많이 숨기려고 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반대로 신뢰를 받은 사람은 책임감을 느끼고 더 성숙해집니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믿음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실수를 하더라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나는 네 판단을 믿는다. 네가 잘할 거라 생각한다. 이 말 한마디가 자식을 달라지게 합니다. 이 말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너는 현명한 사람이라는 뜻이고, 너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라는 뜻이며, 너는 충분히 성숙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신뢰는 예언과도 같습니다. 믿는다고 말하면 자식은 그 믿음에 걸맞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처음에는 그 믿음이 과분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에 부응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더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감사입니다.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태도는 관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하는 일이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해주는 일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구체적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전화 한 통을 해도 시간 내서 안부를 물어봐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집에 들를 때도 바쁜 중에 시간을 내서 왔다고 고마워하는 것입니다. 작은 도움을 줄 때도 네가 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상대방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그 행동을 반복하도록 만듭니다. 고마워하지 않으면 부담으로 느껴지는 일도 감사로 받아들여지면 기쁨으로 바뀝니다. 자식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께 뭔가를 해드렸는데 당연하다는 반응을 보이시면 기분이 어떨까요? 다음에도 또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요? 반대로 작은 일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하시면 더 많은 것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부모와 자식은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존재가 됩니다.
뭔가를 해주는 것이 부담이 아니라 즐거움이 됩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 더 많은 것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모가 지켜야 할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유, 인정, 신뢰, 감사입니다. 이 4가지만 잘 지켜도 자식과의 관계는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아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부모가 절대 해서는 안 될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입니다. 비교는 독과 같습니다. 다른 집 자식과 비교하는 순간 자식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누구 집 아들은 어떻고 누구 집 딸은 어떻다는 말을 들으면 자식은 상처받습니다. 나는 인정받지 못하는구나, 다른 사람이 더 소중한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살아가는 환경과 능력이 다릅니다. 같은 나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아이는 공부를 잘하고, 어떤 아이는 운동을 잘하고, 어떤 아이는 예술적 재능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일찍 성숙하고, 어떤 아이는 늦게 자랍니다. 이런 차이들을 무시하고 단순히 결과만 놓고 비교하는 것은 자식의 자존심을 짓밟는 행위입니다. 비교는 사랑을 담은 말이 아니라 자식을 평가절하하는 말로 들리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을 더 잘되게 하려는 마음으로 비교하지만 자식에게는 전혀 다르게 전달됩니다. 나는 부족한 존재구나, 부모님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도 부모만큼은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한다면 자식은 어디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외로울까요? 비교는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비교당한 자식은 부모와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만날 때마다 다른 사람과 비교당할 것 같으니까 만나기 싫어집니다. 전화를 해도 또 누구와 비교할까봐 대화하기 싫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와 자식 사이에 벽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강요입니다. 부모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강요는 자식에게 가장 큰 부담이 됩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은 자식을 숨막히게 합니다. 자신만의 꿈과 목표가 있어도 부모님 뜻에 맞지 않으면 포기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떤 조언이라도 강제로 들이밀면 반발만 생깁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억지로 하라고 하면 하기 싫어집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자율성을 제한받으면 저항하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제한하는 것과 강요하는 것은 전혀 다른 반응을 불러옵니다. 자식은 부모의 기대와 자신만의 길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부모님을 실망시키고 싶지는 않지만 자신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이런 갈등이 계속되면 결국 부모를 피하려 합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이야기하면 또 강요당할까봐 대화를 회피하게 됩니다. 강요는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부모의 생각이 아무리 옳더라도 그것이 자식의 선택권을 빼앗는 방식으로 전달된다면 사랑이 아니라 압박으로 느껴집니다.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하는 일이 오히려 자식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모의 경험과 지혜를 전해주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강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조언은 하되 선택은 자식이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이런 길이 좋더라. 하지만 네가 선택해라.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 의존입니다. 자신의 외로움과 감정을 자식에게만 의지하는 것은 자식에게 무거운 짐이 됩니다. 부모도 사람이니까 외롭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을 자식이 해결해 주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자식이 부모의 전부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은 결국 거리를 두게 만듭니다. 자식도 자신만의 삶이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도 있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고민도 있고, 연인과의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의 모든 감정까지 책임져야 한다면 너무 무거운 부담입니다. 부모는 자식 외에도 기댈 수 있는 관계와 활동을 가져야 합니다. 취미생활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 오랜 친구들, 이웃과의 좋은 관계 등 삶을 균형 있게 지탱해 줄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자식에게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곳에서 기쁨과 위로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정서적 의존을 내려놓을 때 자식과의 관계는 더 자유롭고 건강해집니다. 자식이 부모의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면 더 편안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의무감이 아니라 사랑으로 부모에게 다가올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관계 변화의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계를 바꾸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먼저 말투부터 바꿔야 합니다. 말투는 마음가짐을 드러내는 거울과 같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왜 이렇게 했니라고 묻는 것과 내 생각은 어때라고 묻는 것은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왜 이렇게 했니는 비난의 뉘앙스가 들어있습니다. 잘못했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은 어때는 자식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식의 판단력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해야 한다고 명령하는 대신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어보세요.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는 대신 내 의견을 들려달라고 요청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대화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신뢰를 표현하는 말도 자주 해야 합니다.
네가 잘할 거라 믿는다는 말을 아끼지 마세요. 이 말은 자식에게 큰 힘이 됩니다. 믿음을 받은 사람은 그 믿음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말을 잘 하지 않았다면 갑자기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표현해 보세요. 자식이 무언가를 시작할 때 네가 잘할 거라 생각한다고 말해보세요. 실수를 했을 때도 다음에는 더 잘할 거라고 믿는다고 말해보세요. 감사의 표현도 아끼지 마세요. 네가 해줘서 큰 힘이 된다는 말을 자주 하세요. 자식이 해주는 작은 일들도 고마워하세요. 전화 한 통, 안부 인사 하나에도 감사를 표현하세요. 이런 말들이 자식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더 많은 것을 해주고 싶게 만듭니다. 반대로 비교하는 말, 강요하는 말, 의존하는 말은 입에 담지 마세요. 다른 집 자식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무조건 이렇게 해야 한다는 말도 하지 마세요. 나는 너 없이는 안 된다는 식의 말도 하지 마세요. 이런 단순한 변화를 꾸준히 석 달만 실천해도 관계는 놀랍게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자식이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왜 이러시지 하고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꾸준히 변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은 마음을 열게 됩니다. 가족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한 부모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자유를 주고 인정해주고 신뢰하며 감사하는 태도는 부모의 사랑을 따뜻하게 전달하는 가장 바른 길입니다. 반대로 비교와 강요, 정서적 의존은 관계를 차갑게 만들고 자식을 멀어지게 합니다. 변화는 자식에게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부모가 먼저 변할 때 관계는 새롭게 열립니다. 오늘부터 작은 말 한마디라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유를 주고 믿음을 표현하고 고마움을 전하세요. 그리고 비교하지 말고 강요하지 말고 의존하지 마세요. 3달 후 지금과는 전혀 다른 가족의 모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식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오고 함께하는 시간이 따뜻해지고 무엇보다 부모 자신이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존중은 결국 사랑의 가장 성숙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존중하는 부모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